경림. 그리운 경림이.
우리 경림 언니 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보네.
그, 여, 그 여행 이후로 한 번도 아직 안 만났지?
네. 쉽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
아, 그래?
네. 그때 한 행사가 있어야 볼 수 있는 여자예요, 여자.
아,
일 년에 한 번은 기본으로 그래도 만나주고 저희를 사정을 해야 이제 두 번?
요즘 뭐 하고 지낸대?
어, 그건 모르겠네요. 그래도 제 스토리 보고 꼬박꼬박 연락해줘요.
아, 그래.
역시 날 너무 좋아해.
지금 그래서 계속 부활, 부활, 부활절이야, 오늘.
정이가 자꾸 저 응원해줘.
본인은 괜찮대?
본인이 걔는, 쟤는 잘해요.
아, 그래.
혼자 잘하고.
예나, 예나는 왜 응원해 주는 거야?
저요? 그냥 네, 그런가 봐요.
예나 힘들어 보였나, 예나가?
퍼하지 말고 괜찮아.
어.
원래 그냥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하래요. 괜찮다고.
음.
슬퍼하지 말래요. 자꾸 제가 슬프다 했거든요.
아니.
괜찮아.
땡땡땡땡.
그래서 또 외곽에서 치고 들어가. 우리가 오늘 이걸 해야 돼. 어.
아, 내가 본 건 이거야. 근데 왼쪽이었는데?
에?
우.
내가 본 구멍 왼쪽.
아니, 파일 그거. 아, 기억이 안 나.
아, 왜, 왜 버려? 오늘 안 신고 뛸 거야?
오늘 한쪽만 낄 거예요.
어.
빵 뚫린 거를 끼고 될 수 없지. 한 장이라도 멀쩡한 걸 끼자.
많이 옅어졌다.
많이 없어졌어요.
응.
아, 페퍼로니 가려야 되는데.
어디? 괜찮아, 어제 만천하에 공개돼가지고.
공개시킨 사람.
먹고 싶냐고 물어봤잖아, 피.
웃음으로 승화시키는 거죠.
어, 피가 안 통할 것 같아. 이거 어떡하지?
아, 됐어.
피가 안 통하는 거 아닌가요? 괜찮아?
맞는 것 같아요, 살짝.
어.
감각이 없, 없어요, 여기 이제. 무감각으로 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왜 그거 왜 붙이고 다니는? 네가 그랬지. 이걸 왜 붙여? 지훈아, 너 쓰려고 저기다 장갑 붙여놓은 거야?
네, 쓸라고. ください.
<laughs> 뭔지 모르고. 주세요.
테이핑 주세요.
테이핑 ください.
아.
음, 테이핑을 주세요. 네, ちょうだい。
와이라노. 와이라노.
준비해야 돼. 알았지? 바로. 둘이도 해서 뺏기면 빨리 수비 진영 잡아줘.
네.
없잖아. 그러니까 미스 샷 많이 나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요거 박스 리바운드 잡으면 밀어. 그리고 다 쏘잖아. 수아가 연결시켜서 찬스 나면 그냥 알지?
네.
조금.
네.
삼성!
네.
우리가
어,
이 대이 하고.
네.
이거 파울을 지금 계속 슛 파울을 주잖아. 파울이 우리가 여유가 있는데. 그러니까 미리 한 번씩 잘라줘라.
네.
이미 찍고 있어.
어떻게 바로 그렇게 <laughs> 역시 직업.
패스 너무 좋았어.
삼 점 마지막.
외곽 나가는 거.
인정. 처음에 귤이 안쪽 먼저 보고 바깥 볼라 했는데 안쪽에 규리가 뛰어 들어온 게 보이는 거예요.
어. 응. 어.
근데 규리한테 수비가 너무 많은 거예요.
음.
근데 밖에 보니까 예나가 이러길래 예나가 넣어줬어.
어.
예나 넣자마자 저 혼자 세레머니 했어요.
아, 혼자 세레머니 했다고? 그거 찾아봐야 되겠다. <laughs> 아, 넣은 건 얘네인데 혼자 세레머니 했어? <laughs> 잘했네.
예나, 예나 저 보지도 않는데 예나한테 저 혼자 막 안 받았어요.
그래서 안 받아줬어, 얘는?
보고 있는데 예나가 계속 안 봐요. 나 해야 된대 세레머니. 나 혼자 그냥.
고생했어. 긴장된다고 하더니 어, 일 쿼터에 너무 잘했네.
아, 진짜 진짜 긴장했어요.
어.
예.
긴장한 거에 비해서 일 쿼터에 너무 잘했어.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긴장을 하긴 했는데 그냥 리바운드만 잡자 생각했어요.
응. 음.
뭔가 제가 여기서 긴장된다고 얼면 아무것도 못할 수 없잖아요.
음. 음.
수고하셨습니다.
음.
긴장되니까 리바운드부터 하자, 그냥 리바운드만 하자 이 생각으로 해가지고 좀 그나마 좀 낫지 않았나.
아름이 슛 쏜 거 탭하려고 했는데.
탭을 제가 사실 연습 게임이나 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응. 어. 응. 어, 그래? <laughs> 처음 시도한 거야.
네. 왜 여기서 시도를 했을까? 그냥 내려왔다가 올라가도 됐을 것 같은데. 어.
근데 또 리바운드를 또 잡았어.
근데 또 못 넣었어.
<laughs>
그 찰나에 그 진짜 영 점 몇 초잖아요.
음.
그 찰나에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
잡아서 쏠까? 어떻게 할까?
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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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근데 또 했는데 안 들어갔네? 근데 너무 급하게 던졌어요.
아, 어, 네.
그래가지고 안 들어갔어요. 또 하나를 깨달았다.
어, 어, 천, 어, 어, 맞아.
급할 필요가 없다. 리바운드가 답이에요. 그쵸? 한 쿼터 됐는데 숨이 진짜 너무 갑자기 너무 빨리 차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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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<laughs> 사실 아까 수원이한테 토킹을 못 해줬어요. 그래가지고 수원이가 토킹 좀 미리 해줘 이렇게 했는데 제가 <laughs> 그래 아, 너무 너무 미안해.
아, 숨을 못 쉬어서 못했구나. 어, 미안했어.
우리 하은이가 오늘 또 더블 더블을 했어요.
진짜요?
어.
티셔츠 두 개. 근데 몰랐네요. 아, 저는 너무 오늘 모르겠어요.
전 경기 때. 이보다 더 나, 나빠질 순 없다.
네.
어, 오늘 그래도 좀 나았어. 전 경기.
전보다 나빠지진 않았지만, 아, 저는 약간 수비하려고 했는데 약간 잘 안 돼가지고 계속 영상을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어. 음, 음, 음. 뭐가 잘 안 됐어?
Talking? 약간 지원 언니 상황에는 누굴 뭐 스위치 이런 걸 해야, 스위치가 하면 안 되는데 싱가포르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, 음, 오케이. 토킹 잘하는 제가 무릎 두고 지켜볼 거예요.
네. 그리고 압박수, 아, 제가 원래 연습 게임 할 때 파울 다섯 개 기본이었거든요?
아,
<laughs> 할 때 막 일곱 개씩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, 제가.
음, 음,
그래서 부활을 막 두 번 했어야 되는데, 근데 오늘하고 그동안은 파울 세 개 이상 한 적이 없어요.
음,
그래서 파울 안 하는 것도 조금 저한텐 미스인 것 같아요.
음. 적절히 좀 사용도 하고 그래야 되네.
네, 아름 언니 보고 배우겠습니다.
네.
이거 내보내주세요.
오케이.
아름 언니 보고 배우겠습니다.
<laughs>
힘들어서
혼자, 그래서 혼자 세레머니 했대.
뭐 했는데요?
이렇게. 지금 해줘. 지금 해줘. 받아줘. 받아줘.
아니에요. 아까 언니랑 언니랑 언니가 파이팅 해줘서 그런 것 같아요.
내가 화이팅 해줘서?
네.
아니, 근데 <laughs> 여기 별로 이렇게 안 맞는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좀 몰라요.
오늘 슛이 잘 들어갔는데.
항상 생각할 때는 아, 오늘 그냥 잘해봐야지 했는데 오늘은 안 좋다고 했잖아요.
어. 어, 응, 응,
약간 반대인 것 같아요.
응,
항상 말하는 게.
응. 뭐, 어, 좀 잘 안 됐는데 오늘 좀 어떤 게 잘 됐을까?
부진했죠. 일단 너무 제가 시즌 때 못 뛰니까 어쨌든 여기 보여줘야지 박신자컵이든 뭐든 뛰잖아요.
응, 응, 응,
그러니까 약간 좀 마, 마음이 좀 앞섰던 것 같아요.
응, 응,
그래서 좀 생각도 많고 뭐 안 되면은 약간 자꾸 생각이 많아지는데 좀 그래도 자꾸 비우려고 하긴 했는데 좀 비행기 때는 좀 안 좋은, 안 좋은 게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
응, 응, 응,
좀 자신 없어 했어요. 좀 생각이 많아서 이겨내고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그냥 잘 된 것 같아요.
응.
워낙 열심히 했던 것도 있고 그냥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귀엽잖아요.
제가 열심히 한 만큼.
<laughs> 이렇게 해줄까?
너 위에서 해줘야 돼.
이렇게.
네.
<laughs> 이게 너무,
얘는 완전 이렇게 나왔어.
아, <laughs> 괜찮아요?
이렇게 하면 너무, 이렇게 하면 너무 만화 같아.
귀여운데 이게 더?
<laughs> 이게 더 귀여워.
응.
고생했어요. 네, 화이팅.